오늘의 주제를 제가 삼양식품과 LG에너지솔루션으로 잡았거든요. 이 두 개 종목이면 오늘 좀 복잡했던 시장 설명이 끝나버립니다. 다소 좀 어수선했던 오늘 증시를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원래 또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을 보면 특징이 요약을 잘하잖아요. 복잡한 증시를 잘 정리해 보면 거기에 수익의 해답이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우리 증시 오늘 그 지수 관점에서 보면 어제 말씀드린 대로 미국과 한국 증시 모두 조금 소강 상태를 보여주고 있죠. 단기적으로는 좀 올라오기도 올라왔고, 아이고 그거 올라왔다고, 그죠? <laughs> 네, 우리 입장에서. 두 번째, 관세 리스크 완화 어떤 호재 같은 경우도 좀 반영이 좀 됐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트럼프 대통령도 지금 중동에 있다 보니까 시장 영향력이 약화된 것도 있습니다. 자, 시장보다도 시장 종목으로 들어가면 오늘도 강한 색깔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실적 주도주 쪽에서 계속 시세가 돌아가면서 터지고 있습니다. 엠에스지수 편입 세론이다. 서프라이즈 실적도 세론이다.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그 모든 것을 무시하고 삼양식품이 장중 플러스 20% 이상의 폭등, 그리고 종가도 무려 19%를 지켜냈지 않습니까? 아니, 라면이 없어서 못 판다는데 왜 자꾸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지 이해가 안 가죠. 자, 덩달아서 오늘은 농심도 9% 급등했고, 방산주 보십시오. 방산주 역시 LIG넥스원과 한화시스템이 각각 4%, 5% 급등하면서 모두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계속 강조드렸던 종목들인데 조선, 방산, 엔터, 라면이 강세를 이어가고 돌아가면서 시세, 폭발적인 시세를 내고 있는 것은 이들이 현재의 실적뿐만 아니라 실적 전망까지도, 실적 전망이라는 성장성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심지어 이들을 대체할 섹터가 없다는 것도 큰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원전주 최근에 AI 모멘텀에다가 글로벌 각국이 또 원전 회귀한다는 소식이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주도주급으로 올라오고 있고, 전력 설비 같은 경우도 상당 부분 올라왔거든요. 이 종목들의 공통점 역시도 마찬가지로 실적과 성장성을 모두 가지고 있다는 점, 이게 지금의 키워드입니다. 자, 반면에 좀 안타까운 소식이 계속 전해지고 있는 게 오늘 상장 이후 최저가를 기록한 기업도 있죠. LG에너지솔루션이 되겠는데 2차전지주의 명실상부 대장주입니다. 그리고 기준점이 되죠. 근데 오늘 급락이 나오면서 2차전지주의 동반 하락을 이끌어냈는데, 우리 시장에서 연기금 있지 않습니까? 우리 시장에서 작년 10월부터 연기금이 11조 원의 어마어마한 규모의 매수세를 이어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 LG에너지솔루션이 같은 기간 동안에 연기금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 랭킹 3위입니다.
금액으로 보면 이게 5,800억이 넘는데 현재 그 손절매 물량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주의를 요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자, 관련해서 두 개를 종목을 놓고 보면 시장은 확연하게 되는 쪽과 안 되는 쪽이 완전히 갈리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시장의 화두는 실적과 그리고 향후 성장성을 모두 가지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이게 키워드입니다. 조선 보십시오. 1, 4분기 실적 어땠습니까? 빅 서프라이즈 실적. 거기다가 여전한 강력한 수주 모멘텀, 미국 모멘텀도 있지 않습니까? 방산주 실적 보셨지 않습니까? 1분기 마찬가지로 surprise, big surprise 실적에다가 지금 글로벌 지정학적 어떤 환경상 수주 모멘텀을 이어가고 있죠. 지금 현재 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협상이 고위급 회담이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분명히 전체 호재로 작용하겠지만은 절대로 짧은 기간에 합의가 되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3년 전쟁이거든요. 좀 꽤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다만 부분 부분 호재로는 작용할 것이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방산주들 같은 경우 계속 지속적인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엔터주 보십시오. 1분기 실적 서프라이즈 나왔죠. 거기다가 글로벌 주요 스타들의 복귀가 앞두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내년까지는 확실한 실적 성장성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원전은 어떻습니까? 전력 설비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다만 문제는 뭐냐면 우리 전체 산업에서 이 둘을 겸비한 실적과 성장성을 겸비한 섹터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 종목 다 긁어 모아봤자 50개도 안 돼요. 2600개 중에서. 그렇기 때문에 현재 몇 안 되는 이 섹터 종목으로 수급이 몰리게 되니까 시세가 계속 터지고 있는 겁니다. 아마 이런 분위기는 최소한 대선까지는 이어지지 않을까. 6월 초 대선 이후에는 조금 다른 분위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아마도 지금의 분위기가 이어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꾸준한 수익을 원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죠. 당분간 실적 주도주로 밀고 가야 되고요. 그리고 좀 더 리스크를 걸고 싶다 이런 분들은 지금 현재 상황은 좀 고달파도 향후 성장성이 센 섹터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얼마 전 공방에서 말씀드려서 좀 대박이 났죠. 로보티즈 같은 종목. 로봇주가 최근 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가? 이건 얼마 전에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아틀라스 로봇, 그리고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 이 종목, 이 로봇들의 어떤 공개된 영상을 보니까 어떤 특이점이 왔다는 느낌이 딱 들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가정과 공장에 투입해도 될 정도의, 물론 그 수는 아직 아닙니다만은 투입해도 될 정도의 느낌이 왔기 때문에 이런 쪽은 좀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우리 오늘 장 어땠습니까? 어려웠습니까? 즐거웠습니까? 누군가엔 즐거웠고 누군가엔 어려웠습니다. 즐거운 주말이 왔는데 투자자분들 중에서 누구는 우리처럼 즐겁고 누구는 그렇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자, 모두가 즐거울 수 있는 투자를 위해서 잠시 후 8시부터 공방이 있는데 복잡한 증시 상황을 잘 정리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바른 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만 하시면 된다. 자, 잠시 후 50분부터 공방 이어지니까 함께 하셔서 길도 찾으시고 편안한 즐거운 주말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